롤업을 해서 지금 고정을 해놓은 상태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앞에
한 세 번 접으셨죠?
네, 세 번 접었어요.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 안에는 partial pleats top, 그거 같이 레이어링 일단 먼저 했고요.
대표님 키가 백육십일이세요.
백육십일이에요.
네, 일이세요.
백육십일. 일단 요 롤업은 푼 상태에도 다시 보여드리긴 할게요. 지금 롤업을 한 상태고 세 번을 접었어요. 얇게 세 번을 접고 저희가 따로 고정을 안에 안쪽에다가 스트링을 넣어서 이렇게 할까 여러 가지 고민을 했는데 스트링을 넣어서 이렇게 뭔가 조절을 했을 때 그 주름 잡히는 그 라인들이랑 그런 게 조금 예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오 핀으로 일단 고정을 했어요. 그래서
일반적인 오버롤 느낌이랑은 다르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 탄탄한 느낌은 아니에요. 좀 더 부드럽고 내추럴한.
원단 자체를 보시면 이런 원단이에요. 백 퍼센트 린넨이고요. 실이 여러 가지 컬러가 섞인 듯한 그런 또 멜란지 느낌이 나죠. 그래서 여기 스트랩은 안쪽에다 버튼을 달았어요. 그래서 안쪽으로 버튼을 채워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셔도 되고, 이 홀이 있으니까 단추구멍에 넣으셔서 홀 안에 넣으셔서 매듭을 지어서 연출하셔도 좋아요. 안쪽에 이렇게 버튼이, 소뿔 버튼이 달려있죠. 이 버튼도 다 버닝을 해서 조금 더 빈티지하게 앤틱하게 표현된 버튼도 너무 예-, 예쁘죠? <laughs> 색상은 두 컬러예요. 내추럴이랑 두 가지고요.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 한쪽은 매듭을 묶는데, 저는 이제 제 키에는 요 단, 버튼이 있는 부분을 버튼이랑 같이 요렇게 말아서 요쪽에 매듭을 해주면 키에 저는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버튼을 한번 잡으면서 그럼 매듭도 살짝 커지고, 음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착용하실 수 있어요. 조금 더 단정하게 입고 싶을 때는 이렇게, 캐주얼하게 좀 입고 싶을 때는 이렇게. 뒷모습도 한번 보여달라고 하시네요. 뒷모습 좀 준비가 됐나요? 당시가?
네, 이렇게
뒷모습 이렇게. 요 끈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더 올려서 입으실 수 있고, 기장을 조절하실 거면 어깨끈에서 조절하셔도 되고, 조금 더 루즈하게 입고 싶으시면은 이제 아래 기장을 롤업을 하셔서 착용하셔도 좋죠.
조금 굽 있는 뭐 운동화나 이걸 신으시면 밑단을 조금 더 로, 롤업을 좀 풀어서 좀 길게 착용하시면 더 예뻐요.
구비는 운동화, 음. 미디랑 허벅지랑 비슷하게, 점프수트랑 비슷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일단은 육십육 사이즈 분들은 다 편하게 입으실 것 같고, 칠십칠 분들은 그렇게 좀 루즈하게 착용되는 느낌은 좀 덜할 것 같아요. 그 데님에 좀 무거운 느낌이 있다면 얘는 정말 시원하고 가벼운데 그만큼 또 견고한 느낌도 갖고 있어요.
음, 이렇게 지금 sleeveless 같이 입어서 여기 아, 안에가 안 보이는데 저희 룩북은 벨라 블라우스 아까 문의 주신 요거 딱 착용하시면은 이렇게 예쁘게, 네.
옆에 보시면은 음. 어, 여기 허리 라인이 딱 보이고 너무 예쁘죠. 일단 이 티셔츠만 보여드릴게요.
오, 어떻게 고정을 하셨어요?
아, 저 여기다가 <laughs> 끈을 잠시, 잠시 묶었어요.
아, 네네.
이렇게 요 라인.